서동주, 오늘 이십구일 장성규 소속사 임원과 재혼, 따뜻함에 스며들어. 방송인 겸 변호사 서동주가 오늘 이십구일 품절녀 대열에 합류한다. 서동주는 이날 경기도 성남시 모처에서 웨딩마치를 울린다. 서동주 예비신랑은 네 살 연하의 매니지먼트 업계 종사자로 현재 장성규의 소속사 임원으로 알려졌다. 지난해 결혼 소식을 알린 서동주는 그해 구월 자신의 채널을 통해 예비신랑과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하기도 했다. 당시 서동주는 작년에 누나 동생으로 잘 지내다가 올 초부터 더 진지하게 잘 만나고 있었다라고 밝혔다. 또한 예비신랑에 대해서는 남자친구가 배려심이 깊고 따뜻한 사람이다. 제가 강아지 산책을 시킨다거나 이럴 때 항상 같이 해주려고 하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거기에 스며든 것 같다라고 애정을 드러냈다. 그러면서 제가 아기가 되더라. 남자친구가 희생정신이 굉장히 강하고 보호하려는 마음이 강하다라고 남자친구에게 반하게 된 포인트를 언급했다. 결혼식을 나흘 앞둔 지난 이십오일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웨딩 화보를 공개하며 중요한 날까지 사 일 남았다. 아 떨려라는 소감을 공개하기도 했다.